아니 그러니까 하나씩 먹어도 되는데 굳이 두 개씩 먹잖아 너도. 응?
뭐 하는 거야 이게 진짜. 애도 아니고.
아, 뭐 확 물어버린다 진짜.
여보 여기 앉아.
음,
여보 아무튼 우리 이혼하고 이렇게 다시 재결합하게 된 거잖아.
음,
그러니까 뭐 떨어져 있는 동안 서로 부족함도 알았고 서로의 뭐 소중함도 알았을 거고 난 그랬거든 사실.
음. 그때 약간 좀 성급하게 이혼했다는 생각도 들었는데
그래 서로 노력하면 되지 뭐. 일단 주문부터 할까?
이렇게 하자. 어.
사장님, 저희 순살 후라이드 한 마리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사장님 잠시만요. 잠시만요.
왜?
순살 먹게?
여기 순살 후라이드가 좀 맛있던데.
그러니까 이게 문제야. 왜 당신은 항상 내 의사를 물어보지도 않고 왜 바로 그냥 순살을 시켜?
아니, 당신도 순살 좋아하잖아.
그러니까 당신 이렇게 순살을 좋아하니까 당신 몸에 온통 다 순살밖에 없는 거야.
뭐?
그러니까 그렇게 순살을 좋아하니까 다 온통 몸에 다 순살밖에 없다고. 봐봐, 다 순살이잖아. 어? 아, 이렇게 몸매 유지 안 하면은 나이 먹고 저기 뭐야, 얘 순살까지 순살만 이렇게 된다니까?
아, 순살 얘기 그만해. 뭐 살 얘기를 하고 있어 지금.
그러니까 물어보고 좀 시켜. 그럼 내가 순순히 말하겠지, 살살.
여보, 여보, 우리 지금 만난 지 1시간도 안 돼서 또 싸우게 되잖아 이렇게. 내가 알아서 시킨다.
그래, 나 입맛도 없고.
사장님, 저희 뼈 있는 후라이드 치킨 한 마리 주세요. 네.
사장님, 그 저기 양념 소스 5개만 챙겨주세요. 네.
아니, 무슨 양념 소스를 5개나 시켜.
뭐 내가 먹겠대? 당신 양념 소스 그거 좋아하니까 내가 챙겨주는 거 아니야.
근데 뭐 5개나 시켜.
내가 양념 챙겨줄 때 당신은 개념이나 챙겨.
뭐?
그러니까 나 양념 챙길 때 당신 개념이나 챙기라고. 그러니까 나중에 또 싸우고 이혼하고 나중에 또 푸념하지. 나오면 당신 먹어. 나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.
아, 짜증나게 하고 있어. 아유. 치킨 나왔으니까 싸우지 말고 그냥 사이좋게 맛있게 먹고 가자.
나 입맛이 없으니까 그냥 나는 분위기 파악하고 가만히 있을 테니까 알아서 먹어.
아, 나 또 삐진 거야? 어?
아, 남편한테 삐졌다니 진짜.
또 삐졌어? 또 입맛이 없어. 그냥 좀 먹으라고.
그러니까 아, 먹으라고.
아, 맛있다.
사장님, 이거 후라이드 치킨 이거 2번 튀기나요? 아, 그래요?
그럼 되게 바삭하겠네. 바삭함이 두 배로 올라가지, 그 정도면.
그냥 먹으라고. 어?
아, 입맛이 없다고 그냥 물어보는 거 아니야.
궁금하면 맛을 봐. 그럼 되잖아.
아, 조용히 그냥 먹어.
아, 사람 왜 그러는 거야.
사장님, 여기 튀김 반죽에 매운맛을 좀 추가하나요? 아, 그래요? 끝에 맛이 되게 맵겠네.
그만 물어보고 먹으라고. 뭐 하는 거야, 지금?
아, 그냥 어떤 맛으로 끝나는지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 아니야. 누가 먹겠대?
궁금해서 물어보는 거 아니야. 궁금하면 먹어보면 될 거 아니야.
아, 네가 그렇게 말을 하니까, 네가 정 그렇게 말하면 내가 진짜 좀만 먹을게.
그냥 먹어, 좀.
아, 진짜 안 먹어. 너 뭐 하냐?
아, 뭐가 또.
아, 후라이드 먹는데 후라이드 네가 튀김 옷만 이렇게 벗겨 먹으면 어떡해.
아, 튀김옷이 바삭바삭하고 맛있으니까 먹는 거지, 그러면.
아, 튀김 옷만 골라서 네가 다 먹으면 이게 뭐야 이게. 네 옷을 다 벗겨버리면 어떡해. 후라이드 입장이 뭐가 되냐?
뭐?
아, 후라이드인데 후라이드 옷을 다 벗겨버리면 이게 뭐야 이게 입장이 뭐가 돼, 후라이드 입장이.
내가 그러면 후라이드 치킨 먹으면서 후라이드 입장 생각하면서 먹어야 돼?
아니, 얘도 후라이드로 나왔는데 옷을 다 벗겨버렸잖아. 얘 입장 뭐가 되냐고.
하, 진짜 기가 막히네.
맨살이야 이거. 맨살, 너는 순살. 어? 아주 그냥 살만 남았네 둘 다 아주 그냥. 어?
아, 알겠어, 알겠어. 내가 먹을 테니까 좀 먹자, 조용히, 어?
아, 이럴 거면 내가 굽네 치킨 갔지. 내가 또봉이 치킨 갔겠어? 내가 또봉이 치킨에서 왜 내가 왜 굽네 치킨을 먹냐고 지금.
목소리 줄여. 사람 있잖아, 조용히. 응.
아, 괜히 먹었네. 아, 니 다 먹어.
아니야, 아니야. 아, 알았어. 내가 미안해, 내가 미안해. 어?
당신 사과하니까 내가 딱 그냥 한 두 개만 먹을게.
그러니까 내가 미안하니까 여보.
알았다고 두 조각만 먹는다고 알았으니까 당신 생각해서.
어, 먹어, 먹어. 아, 지금 뭐 하는 거야, 진짜. 아, 누가 뺏어 먹어? 좀 천천히 먹어. 왜 이렇게 욕심만 부려?
아,
아, 진짜. 뭐 하는 거야, 저렇게, 진짜.
너 생각해서 먹는 거 아니야. 야, 이맛이 있어? 아, 진짜. 응.
뭐 하는 거야, 이게 진짜. 애도 아니고.
아, 먹어, 진짜.
아, 빼! 빨리 창피하게 뭐 하는 거야, 진짜.
아, 다 먹어, 먹어. 야, 야, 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. 물을 이렇게 양쪽에 두 개씩 먹는 게 어딨냐고, 이게.
아니, 좀 뻑뻑해서 무 좀 먹었을 뿐이야. 이게 뭐가 그렇게 잘못됐어?
그러니까 너는 나한테 항상 이기적이고 욕심 부린다 하지만 네가 더 욕심 부리잖아. 이게 쌍무로. 그러니까 네가 양쪽에 쌍꺼풀이 없는 거야. 쌍무야. 쌍무, 쌍무.
뭐 하는 거야, 진짜.
쌍무 되게 좋아하네, 진짜. 쌍꺼풀 없는 거, 진짜.
닭다리 두 개가 이게 쌍무랑 같아? 같은 맥락이야?
아니, 그러니까 하나씩 먹어도 되는데 굳이 두 개씩 먹잖아, 너도.
생각해보면 진짜 사람 이상한 사람 만드네, 진짜. 내가 이상한 사람 만들었어? 당신이 이상한 사람 만들잖아, 지금. 옆 사람한테 물어봐?
물어보지 마.
어?
그렇게 하지 마. 창피하니까.
객관적으로 누가 더 이상한지 옆 사람한테 물어보냐고.
하지 말라고, 진짜.
물어보자.
하지 말라 했어. 조용히.
저기 죄송한데
아, 진짜. 하영아, 나 진짜 지금 화난 거 안 보여? 야, 지금 나 이거 화난 거 안 보여. 하지 마. 나 진짜 많이 화났다, 진짜. 으르렁, 진짜. 으르렁, 진짜. 진짜, 씨. 하지 마, 진짜. 나 진짜 화났다. 나 돼지띠도 아니고 나 멧돼지띠야, 진짜. 하지 마. 다 물어버릴 거야, 진짜. 쪽팔리니까 하지 마. 누구한테 물어버리면 하지 마.
지금 쪽팔린 건 나거든? 어? 저기요, 식사 중에 죄송한데요.
아, 진짜 하지 말라.
이 사람이
아, 하지 마. 아, 진짜 죄송합니다. 안 할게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하지 마세요.
그러니까
아, 이제 신경 쓰지 마세요. 진짜 하지 마세요.
이 사람이 이상한 거예요?
진짜 하지 마.
제가 이상한 거예요?
하지 말라고 창피하니까.
아니, 말씀하세요.
아, 하지 마. 진짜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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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.
아, 네.
아니, 아니. 그냥 드세요. 죄송합니다.
잠깐 말씀을 해보세요.
하지 말라고, 진짜.
제가 이상한 거예요? 이 사람이 이상한 거예요? 진짜 그만하랬지?
하지 마, 진짜. 확 물어버린다, 진짜. 왜? 왜? 아이씨, 짜증나, 진짜.
난 당신이랑 도저히 못 살겠어, 진짜. 어? 당신이랑 나랑 안 맞는다니까? 어? 안 맞아, 안 맞아.
나 진짜 화났다.
그만해. 사장님 여기 계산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아유, 참.
아, 진짜. 아, 사람 되게 이상하게 만드네, 진짜. 아, 사장님 계산했죠? 아, 계산은 잘해주네, 저 여자가. 다시 재결합 해야겠다. 아씨. 아.
이혼할 만하다. 근데 저 완전 맛있어. 아, 진짜? 인생이 쇠발딱 같아요, 이거는. 입에 넣고 으르렁 한 거야. 쌍무 봤어, 쌍무.